로우 할 때는 사실 이 발판이 넓은 게 좋거든. 이게 좁은 머신들이 많아. 보통 발판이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. 그러면 골반을 이렇게 쓰기가 어려워져. 좀 넓으면 골반을 열어가지고 쭉 가도 얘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쫙 빼면은 이제 내가 지금 무게추 닿게 하잖아. 이미 이까지 갔을 때 텐션이 광배근까지 쫙 걸리는 거야. 여기서 바로 당기는 게 아니잖아. 끌어당기면서 이렇게 가잖아. 이 동작이 먼저 간단 말이야. 그때 광배근이 탁 걸리지. 여기서 그대로 가속 버텨가지고 견갑으로 당기면 힘이 안 풀리거든. 같이 다 들어가거든. 그러려면 발판이 약간 V자 각이 나와야 돼. 이렇게 팔자 발바닥 각이 나오는 게 좋아. 운동하다 보면 이제 약간 자기 취향이 생기지.